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2022학년도 6월 평가원 모의고사 기하 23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두 벡터가 서로 평행하다 그랬습니다. 벡터 A와 벡터 B가 서로 평행하다는 이야기는 뭘 얘기하는 거죠? 벡터 A와 벡터 B 사이에 한쪽에다 어떤 상수를 곱했을 때 다른 쪽 벡터와 같아지는 그런 상수 t가 존재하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벡터 A는 어떻게 써지냐면 지금 여기서 k 플러스 3, 3k 마이너스 2였고 벡터 B에다 t배를 했으니까 t, t가 되겠네요. 그죠? 자, 그러면 x성분인 k 플러스 3은 t와 같고 3k 마이너스 1은 t와 같고, 자, 이걸 연립해서 풀면 되는데 구하고자 하는 값이 k 값이기 때문에 아래식에서 위식을 빼면 되겠네요. 2k 나오고 아래식에서 위식을 빼면 마이너스 4니까 이항시켜서 4가 나올 것이고, 그러므로 k는 2가 되겠습니다.